샤크입니다. 오늘은 친구랑 트롤 타워를 해볼, 아니, 트롤 터그 타워를 해볼 거예요. 어쨌든.
저 지금 얘가 있잖아요. 얘가 지금 뭐 할지 다 알고 있어요.
아야, 가지마. 같이 가야 돼. 어. <laughs> 아야, 같이 가.
사요나라.
어디가? 잠깐만, 진짜 같이 가야 돼.
<laughs>
아, 일로와, 일로와. 빨리 일로와. 우리, 우리, 이- 찍었잖아.
할 수 있다.
빨리 와.
기다리고 있...
와.
아니, 너가 와.
아, 잠깐만.
애초에 이럴 거면 지름길. 어, 뭐야. 아, 깜짝이야.
가자.
호이자, 호이자, 짜라짜.
님, 잠깐만 멈춰보실래요?
네.
잠깐 멈춰보실래요? 잠깐만. 잠깐만,
나 지금 너 무슨 의도인지 알 것 같아.
잠깐만 멈춰보실래요? 내가, 주- 내가 너한테 갈 수 있거든? 어디 있을까?
그래? 음, 나는, 해. 해. 근데 나 네가 어디인지 모르겠어. 나도 사실 너 찾고 있는데 네가 어디인지 모르겠어, 지금.
음, 금방 갈게. 기다려봐.
금방 갈게 기다려봐, 이러네. 저는 월업 원- 연습이나 월업 연습이나 좀 하고 있습니다.
진짜 금방 가니까. 진짜 금방 가니까.
금방 가니까 이러지 마시고요. 저 지금 월업 연습을 어 잠깐만, 야야야, 나 뭐가 이상한데?
<laughs>
야, 나 버그 걸렸음.
왜, 왜.
잠시만, 잠시만. 야, 하지 말아봐.
가자.
나 버그 걸렸음. 잠깐만.
어, 아, 그치. 잠깐만, 이거, 이거, 튕겨지거든, 투척하면은?
뭔가 이상한데?
잠깐만. 됐다, 됐다.
아니 잠깐만, 나 버, 뭔가 이상해. 아니 잠깐만, 뭔가 이상해, 레알.
뭐야, 뭐야, 뭐 이상해?
아니 잠깐만. 아니 잠, 아니 레알 지금 네 얼굴 이상함.
내 얼굴 원래 살려줘요.
뭐지? 뭔가 예.
<laughs> 살려달라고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 그쵸?
이거, 이거, 이거.
아, 됐다.
됐다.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이게, 이게 뭔 버그야, 씨.
레알. <laughs> 저 죄송한데 놔주실래요? 저도 타워 하고 싶어가지고.
던질게요.
아니 나 또 뭔가 이상함. 니 니가 안 움직이는데 뭐지? 이건 진짜 지알 레알 너가 안 움직여.
아니, 아니, 저, 뭔 버그가 자꾸 걸려. 아까 친구랑 라이벌 했을 때도 버그 걸렸는데. 아니, 미친, 너 어디가.
아 됐다, 나 됐다. 예, 사요나라.
사요나라, 간발에.
어, 어.
간발에, 간발에, 센파이. 간발에, 간발에, 센파이. 아니, 미친, 아, 잠깐만, 잠깐만.
제 친구가 원래 아 뭐야 아
잠깐만, 잠깐만요.
아이.
기다리겠습니다. 랄랄랄랄랄라.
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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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납.
님, 님.
네.
난, 전 당신의 애교가 보고 싶어요.
안 보여줄 거예요.
왜요? 안 되는 거예요.
니도 안 보여줄 거잖아요.
아, 보여드릴게요. 한 번만 해주세요.
아, 싫어요. 싫습니다. 차라리, 차라리, 음, 그, 어, 본명을 공개할 수 없어가지고 조금.
어, 뭐야, 뭐야. 뽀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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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.
차라리 땡기세요. 그,
샤크요?
아니요.
아, 지금 제 캐릭터요? 제 캐릭터는 말 못해요.
아니요, 아니요. 님 말고요. 님 캐릭터 말고.
음, 편집자님 이거 삭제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제가 편집자입니다.
네, 이거 삭제 좀.
<laughs> 어, 뭐야, 맞다. 안녕.
님 삭제 좀. 이거, 이거, 이, 이 장면 삭제 좀.
Hello. 아, 오케이.
B, B, B 처리 후. B 처리 후. 어쩌고 저쩌고.
뭐야.
여기, 여기, 여기.
어, 어머. 우와, 우와, 진짜 신기하네.
안녕하세요?
저는 여기, 여기로, 저는 여기로 가고 싶기 때문에 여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! <laughs>
저기, 제가 애교 부려, 부리면 제가 통과시켜드릴게요.
통화시켜 드릴게요. 이러지 마고요.
아, 저 슬랩이 있어서 때릴 수 있거든요?
아, 그냥, 아, 그냥 거기로 갈 거예요. 거기로 가야 내가 이제.
저 슬랩이 있어서,
근데 어차피 나가면 그만임.
어, 어, 어!
나가면 그만임.
그런 방법이 있었네, 진짜.
알코올 못 먹었네.
그런 방법이, 그런 방법이? 아하, 지니어스!
네, 네. 지니어스 이러네.
맞긴 해.
<laughs>
빨리 와주세요. 심심해요.
심심해요 하지 마시고요.
심심해.
저는 거의 백팔십육.
어, 아, 워럽 실패. 잠깐만. 잠깐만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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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깐만.
에에에에에에에.
전 순간이동, 순간이동을 할 수 있어요.
근데 있잖아요.
어, 왜, 왜, 잠깐만.
뭐야? <laughs>
아니, 잠깐만. 내가 나 순, 순간이동 할 수 있어.
근데 너 순간이동 어떻게?
기다려봐.
근데 님 순간이동 어떻게 되는 거야?
순간이동, 여기, 여기, 여기 순간이동이. 여기 밑에 순간이동.
님 순간이동 어떻게 되는 거야? 아, 그러니까 순간이동 어떻게 되는 거임?
저 밑에 버튼이 하나 있거든. 그거 누르면 순간이동이 돼.
네.
네, 까불다가 떨어졌어.
그래요. 저 여기 가고 싶기 때문에 점프, 점프. 예, 통과. 아, 근데 이거, 아, 이렇게 되구나.
칠까? 칠까? 근데 칠까?
근데 칠까 하지 마시. 뭐야, 이거.
어부, 어부, 어부바.
네, 이러고 있네. <laughs>
아, 맞아요. 광고에서 어부, 어부, 어부바 <laughs> 이러면서.
너 버그 걸렸는데?
으!
아니, 짐.
죄송합니다.
아니, 뭐야. 아니, 저,
좀 디버프가 있어요.
아유,
까불다가 떨어진다는 거죠.
타워 하고 싶거든요.
네. 잠깐 기다려보세요.
타워 하고 싶으니까. 타워 하고 싶으니까 놔주세요.
이거 좀 멀리 날아가거든, 저기. 어?
아, 저기요. 아, 진짜.
어디 갔노? <laughs> 진짜 어디 갔노?
노랑색입니다.
응?
노랑이라고.
아니, 나 분명히 내 보라색 바깥으로 던졌는데 왜 도대체.
이제, 점점. 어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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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중독됐어.
<laughs> 아, 중독된 내가 진짜 중독이라니까, 그거. 어부, 어부, 어부바. 아, 함께 해요. 어부, 어부, 어부바. 광고, 광고 주지 마세요.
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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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. 알라자가 만났어.
Oh, hello. Yeah, love you, love is so safe, I'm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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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
아!
아니, <laughs> 잠깐만. 어디 갔어?
<laughs> 나 지금
이, 이거는, 이건 내가 안 했는데. 이건, 이건 예상이 없었는데.
점핑, 점핑, 점핑. 오케이, 저 트롤 구간입니다.
서핑, 서핑, 서핑! 님 이 노래 아세요?
아, 트롤 구간. 네?
매끈매끈하다, 어, 매끈매끈한.
점핑.
뿅뿅하다, 어, 뿅뿅한.
알지.
<laughs> 뿅뿅하다, 어, 뿅뿅한.
저 어디 계세요?
저 빨간색이에요.
저는 지금 트롤 구간입니다.
좀 기다릴게요, 잠깐. 매끈매, 어, 매끈매끈하다, 어, 매끈매끈한. 매끈매끈하다, 어, 매끈매끈한. 뿅뿅하다, 어, 뿅뿅한. 뿅뿅하다, 어, 뿅뿅한.
네,
햇.
어머, 여기 뭐야.
매끈매끈하다, 어, 매끈매끈한. 매끈매끈하다, 어, 매끈매끈한.
아니, 진짜 얘 왜 이래?
뿅뿅하다. <laughs>
얘 원래 안 이래.
아이, 내가 좀 이상한 애라서. 니 알잖아, 근데. 나 이상한 애인 거.
아, 이상한 애인 건 알겠는데, 저러, 저러는 건 처음 봄.
어? 아, 그, 저 트롤, 트롤 구간에 다시 왔어요.
에이, 떨어졌.
이거 해봤지.
너 떨어진 거 나 봤다. 아, 나 떨어져. <laughs>
어, 잠깐만, 아, 잠깐만, 아니, 아니, 아. 와, 태초말이야.
어, 어디?
저, 꼼, 꼼수를 쓰고 싶다, 왠지.
불쌍하노? 쓰지 마.
쓰겠어?
<laughs> 그래놓고 지금 꼼수 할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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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아니야. 쓰겠어.
너 속마음, 아, 너 속마음, 아, 들켰노?
아, 진짜 쓸, 설마 쓰겠어. 내가 뭐 돈도 없는 어, 초딩인데?
<laughs>
설마.
저래놓고 지금 준비하고 있죠? 어, 뭐야.
<laughs>
아, 여기 갈림길. 아, 갈림길 진짜 빡세네.
아, 내가 쓰겠어. 나 진짜 착한 애야. 는 구라고요.
쓸 것 같은.
착한 애는 아닙니다.
썼지? 맞죠? 제가 착한 애죠.
예? 잠깐만. 네?
네.
네?
어, 깼다! 예, 깼다.
깼어요? 잠깐만 거기 있어 볼래?
네.
나 금방 가거든?
싫어.
아, 나 진짜 금방 가.
뭐라고요? 저, 나 지금 저 레이저거든요.
아, 레이저예요?
뿅, 뿅.
뿅. 엄매끈매끈하다. 엄매끈매끈하.
와.
뿅뿅하다. 어, 뿅뿅한.
아, 뭐야.
뿅.
여기 어디야? 뭐야. 나 왜 노란색이야? 나 왜 노란색이지?
내가 어떻게 알까?
괜찮아. 다시 가면 돼.
내가 어떻게 알지?
트롤 구간 통과.
이쪽으로 가서. 얘 뭐 눌렀는데, 근데?
나 그냥 깼길래 그냥 어떤 버튼 하나 있길래 눌렀는데 갑자기 노란색 떴어.
어, 나 다 왔어.
바이.
어, 아니, 잠깐만. 이게 뭔,
너 죽었지?
아, 나 다 왔는데 왜 죽냐? 어이가 없네.
어이가 없네.
어이가 없네.
근데 나도 지금 너 어디야?
아, 나 태초 말이야. 왜 이러는 거지?
왜 이러는 걸까요?
왜 이러는 걸까요?
아니 근데 있잖아. 나 이거 지금 차, 촬영 중인 거 모르고 지금 하고 있었어.
아, 그래. 아니, 내 촬영 중이라고 분명히 몇 번 말했는데.
어.
야, 내가,
아니 근데 있잖아. 내 목소리가 이렇게 나오, 응.
응.
그, 내 목소리가 이렇게 나오면 학교 친구들이 알지 않을까?
근데 우리 학교 친구들이 보겠어? 어차피 내 목소리도 알 것 같은데.
볼 것 같은데.
그렇게 생각하면은.
예전에 조회수 이천 넘게 나왔는데 나 볼 것 같은데.
내가, 나 진짜 겁나 빨리 가볼게. 기다려봐. 야, 나 도착.
저래놓고 순간이동하는 거 아니야?
나 도착, 도착.
아니 봐봐 얘 꼼수 쓴다니까.
뿅뿅하당, 뿅, 뿅, 뿅뿅하는.
뿅뿅항.
미안, 나 언급 좀 할게.
안녕하세요?
뿅. 와, 깼다. 이제 사요나라 할 준비합니다.
사요나라 도크노 베이비.
너 너무, 근데 너 저거 어떻게 얻었어?
아니, 잠깐만. 아, 이거, 이거 시간 지나면 얻는 거랑, 아, 이거, 아, 이거 저기 깨는 게 있거든.
어떻게 얻었어, 저거?
저기서 얻었어. 아니면 시간 지나면 얻을 수 있어.
그 뭐지?
이쪽, 이쪽, 이쪽. 이쪽, 이쪽, 이쪽. 이쪽으로 와봐, 이쪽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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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가지고 초기화해서 연두색으로 와보세요. 이거 얻는 거 알려줄게. 얻는, 이거, 이거, 이거 양칸 얻는 거 알려줘. 아, 일단 이쪽으로 와봐. 이쪽으로 와봐, 이쪽으로. 여기도 두 개 열렸을 거거든. 여기 두 개가 열렸을 거거든, 세 개. 이거도 알 수 있어. 두 개. 안 돼?
근데 내가 얻으면 이만 손해 저거.
근데 우리 이미 컨텐츠 끝났어. 근데 우리 컨텐츠가 원래 포옹타워에서 포옹하는 거였는데 왜 네가 거절해, 지금? 거절해서, 아, 친구가 거절했어. 이거 바꿔버렸는데. 이거 일단 이거 두 개 들고 와봐. 일단 와봐, 일단 와봐. 저 양칸 열릴 수 있는 거 알려줄게.
잠깐만, 이거 오천만 원 가지고.
아, 저기?
안 됐다.
알 수 있거든. 일로 와봐, 일단.
응.
이거, 이거 끼고 오면 빨라져. 빨간색.
없어.
응? 아, 일단 따라와봐. 아, 일단 깨. 일단 너 먼저 가.
하느라고.
일단 너 먼저 가세요.
내가 너 차를, 내가 샤크 채널을 박탈시키겠어.
뭔 개소리야! 안 되겠다.
네, 수고. 아, 뭐, 잠깐만. 아, 깜짝이야. 아, 저 밀지 마세요. 뭐야, 이거.
아, 아니, 아, 아, 씨, 잠깐만.
아,
이러면은 이걸 얻을 수 있다.
어,
나는 유익한 정보.
죽어.
추가,
내가.
그러니까, 어.
<laughs> 말끔말끔하다.
자, 그럼 샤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
네,
저기 양, 양바도 해주세요.
나름 도깨춤입니다.
양바. 너 양이시잖아. 양바.
네, 냥바.
네, 여러분, 샤크입니다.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